6개월 동안 하는 코스, 가장 초단기 코스를 선택했어서 되게 짧은 시간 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네. 학생들이 많고 학교가 많은 도시라서 안전한 도시라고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디지털 조선일보를 졸업하고 이제 카디프 대학교 경영학과를 가게 된 학생입니다. 카디프 대학교 역시 러셀 그룹에 소속된 그룹이라고 들었고 비교적 다른 학교보다 남쪽에 위치해 있는 걸로 알아서 기후 조건이 조금 살기에 거기서 공부하는 데 더 좋을 것 같고 거기 있는 도서관이나 학교 캠퍼스를 봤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서 가고 싶게 됐어요. 웨일즈에서 수도이기도 하고 카디프가 그 학교 자체가 약간 학교 도시, 학생들이 많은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젊은 친구들이 많은 그런 곳이라고 들어서 공부하기에 되게 딱 적합한 도시일 것 같아요. 제가 문과이기도 하고 그 학과 자체가 정확히 이름이 비즈니스 매니지먼트하고 마케팅까지 할 수 있는 학과라서 그게 조금 선택지가 다른 것보다 좀 넓다 해서 좀 더 넓게 많은 학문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학교와 학과를 선택하게 됐어요. 일단 경영학과니까 비즈니스에 대한 것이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고 저는 마케팅에도 조금 관심이 있어서 마케팅을 어떤 식으로 응용해서 배울지가 가장 기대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인턴십 과정까지 신청해둔 상태라서 2학년까지 이수를 하고 나서 인턴십 활동을 한번 해보고 싶은 게 가장, 영국은 그래도 1년이면 석사를 졸업할 수 있으니까 석사도 졸업하는 게 좋은 선택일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일단 졸업하고 바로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. 정확한 <laughs> 기업은 없는데 될 수 있다면 영국에 있는 기업 위주로 취업을 해보고 싶어요. 일단 영국 자체가 되게 근처에 좋은 나라들이 많으니까 방학 때나 친구들이랑 같이 유럽 여행 가는 게 일단 가장 좋을 것 같고 그 학교에 대해서 찾아봤는데 거기에 중앙 도서관이 있어서 그 도서관이 엄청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거기서 공부해보는 게 약간 로망 같은? <laughs> 24시간 동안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밤새하기 좋을 것 같다라고. 아, 네. 학생들이 많고 학교가 많은 도시라서 안전한 도시라고 생각해요. 6개월 동안 하는 코스, 가장 초단기 코스를 선택했어서 되게 짧은 시간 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. speaking을 통해서 좀 자신감을 많이 키울 수 있는 계기였던 것 같아요. 원래는 약간 누가 앞에서 발표를 하거나 약간 말을 하려고 하면 조금 더 많이 긴장되거나 그런 게 좀 심했는데 그래도 센터 활동하면서 그런 게 많이 괜찮아지고 저 자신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확실히 그건 좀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. 옛날에는 그냥 수능 같은 모의고사 공부만 하다가 직접 글도 써보고 말해보는 게 확실히 다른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선생님의 speaking 수업이랑 선생님의 리딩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제가 가장 취약했던 부분이 speaking이었는데 그 선생님을 통해서 제가 더 자연스럽게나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운 것 같고, 선생님은 정말 여러 가지를 많이 <laughs> 알려주셨는데 리딩할 때 읽는 스킬들 정말 자세하고 꼼꼼하게 알려주셨고, 그거 외에도 사소하게 외국 가서 어떤 단어를 써야 하는지 발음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진짜 자세하게 알려주신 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그래도 전공 선생님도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선생님이 직접 질문할 때도 되게 친절하게 설명해주시고 도움이 됐다고 해야 하나? <laughs> 확실히 좀 심리적 부담감이 확실히 덜하다? 그냥 외국 가서 하게 되면 너무 바로 색다른 환경에 다 바로 영어를 써야 하고 하니까 더 너무 부담이 될 것 같았을 때, 한국에서 이 파운데이션 과정 하는 거는 주변에 그래도 한국인 친구들이 있고 선생님이나 도와주실 분들도 바로 곁에 있으니까 그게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나에게 디조국이란 출발점이다. 왜냐하면 대학교의 첫 시작을 위한 발판을 디지털 조선일보에서 시작했고, 좋은 친구들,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하고 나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요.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해보고 디지털 조선일보에서 공부하게 된 학생으로서 정말 여기서 공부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일단 한국에서 이 파운데이션 과정을 밟을 수 있다는 게 일단 가장 큰 이점이었고, 여기 와서도 별 부담 없이 선생님들이나 친구들이 많이 잘 도와주니까 걱정을 좀 덜해도 괜찮을 것 같다. 내가 열심히만 임하면 그래도 내 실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그게 좀 커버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